옷소매 붉은 끝동이 대장정에 막을 내렸지만 너무나도 슬픈 장면들이 많았죠. 결국 무녀세자의 죽음과 덕임의 죽음으로 슬퍼하며 시청했던 것 같습니다. 산의 마음을 받아들인 덕임의 모습이 나왔지만 산이 온전히 자신만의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덕임은 알기에 승은을 잊기를 바라지 않는 덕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하지만 산은 덕임을 지키기 위해 그녀에게 승은을 내렸고 그렇게 승은상궁이 된 덕임이었습니다. 승은상궁이 된 덕임은 그리 기쁘지만은 않았죠. 산에게 마음이 있는 덕임이었지만 예전처럼 자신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 없었기에 슬퍼하는 그녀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덕임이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날 그녀를 찾아오지 않은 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덕임이 잠든 사이 찾아와 그녀를 바라보고 있던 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최종화는 덕임의 아들인 무녀세자가 홍역을 앓고 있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에 슬퍼하는 덕임이었고 산은 차마 슬픔을 드러내지 못하고 혼자서만 슬퍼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아픈 덕임을 찾아온 산은 그녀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지 못했었죠. 그 이후에도 불행은 계속되었습니다. 역시 원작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된 영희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산의 명으로 인해 덕임에게만은 숨기고 있던 주변 사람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덕임이 결국 영희가 갇혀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곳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 이후 영희와 만나고 나오는 길 덕임이 쓰러지게 되었죠. 이후 깨어난 덕임은 마치 삶의 의지를 가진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이후 장면에서 산은 격무에 쓰러지게 되고 그를 간호하던 덕임은 깨어난 산의 품에서 다시 쓰러지게 됩니다. 그렇게 쓰러진 덕임은 한참을 깨어나지 못하다가 간신히 눈을 뜨게 되고 서상궁이 산을 데리고 오겠다고 하자 덕임은 자신의 동무들을 불러달라 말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앞에 산이 나타났고 그녀는 다음 생에는 자신을 스쳐 지나가달라며 아는 체도 하지 말라고 말했고 산이 자신을 연모하지 않았느냐 묻자 그랬다면 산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라 말한 덕임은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렇게 덕임은 산의 곁을 떠났고 그녀의 죽음에 슬퍼하는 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 이후 후세를 위한 후궁 간택이 시작되었고 덕임과 하나도 닮지 않은 수빈박씨가 간택됩니다. 그 이후 수빈박씨가 만든 만둣국을 본 산은 덕임을 떠올렸고 아마 이 장면이 최종화에서 제일 행복했던 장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 이후 덕임을 잊겠다 말하는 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그는 역시 덕임을 잊지 못했고 그녀의 유품을 보며 슬퍼하는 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덕임을 그리워하며 죽음을 맞이하는 산의 모습이 나왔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덕임을 다시 만나 자신들의 순간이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산의 마음이 나오며 옷소매 붉은 끝동 드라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덕임이 죽음을 맞이할 당시 덕임의 처소에 있던 꽃이 나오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 꽃의 의미가 궁금해서 찾아보니 그 꽃이 능소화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 능소화에는 슬픈 설화가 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설화를 옮겨보자면 옛날 어느 궁궐의 복사꽃빛 고운 뺨에 자태도 아리따운 소화라는 어여쁜 궁녀가 있었다. 임금의 사랑을 받게 되어 빈의 자리에 올라 궁궐 한 곳에 처소가 마련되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임금은 빈의 처소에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다. 빈이 요사스런 마음을 먹었더라면 갖은 수단을 다해 임금을 불러들이려 했을 것이건만 마음씨 착한 빈은 이제나 저제나 하며 임금을 마냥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다. 다른 빈들의 시샘과 음모 때문에 궁궐의 가장 깊은 곳까지 밀려나게 된 그녀는 그런 것도 모른 채 임금이 찾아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렸다. 혹 임금의 발자국 소리라도 나지 않을까, 그림자라도 비치지 않을까. 담가를 서성이기도 하고 담 너머로 하염없는 눈길을 보내기도 하며 애를 태우는 사이에 세월은 부질없이 흘러갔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 기다림에 지친 이 불행한 여인은 상사병에 걸려 담가에 묻혀 내일이라도 오실 임금님을 기다리겠노라는 애절한 유언을 남기고 쓸쓸히 죽어갔다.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어느 한 여름날 모든 꽃과 풀들이 더위에 눌려 고개를 떨굴 때 빈의 처소를 둘러친 담을 덮으며 주홍빛 잎새를 넓게 벌린 꽃이 넝쿨을 따라 곱게 피어났다. 이 꽃이 바로 능소화라 전해진다. 그래서 능소화의 꽃말은 그리움과 기다림이 되었다고 한다고 전해집니다. 이 설화를 보면 덕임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후궁이 된 덕임은 능소화의 설화와 같이 항상 산을 그리워하고 기다리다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너무나도 슬펐지만 두 사람의 서사를 아름답게 담아낸 옷소매 붉은 끝동 드라마였는데요. 한동안은 이 드라마가 그리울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